어제 저희는 전달하고 어제는 화재 한 건하고 구조 한 건, 구급 한 건. 현장 도착하니까 이미 뭐 연기도 막 화재가 막 많이 진행된 상태고 그래가지고 진압했습니다.
이거 봐봐, 앞에 와서. 지금 점멸로 되지?
네.
요거 다시 이렇게 누르면 돌아오고. 이거 올라가. 요거 오늘 포 조작하는 거 알려줄게, 이거.
예.
방수포. 생각보면 간단해. 이렇게 돌리, 상하 좌우 이거 밸브 다 열고, 요거 밑에 이거 당기면 이게 그거거든.
예.
오프. 지금 우리가 이 탱크가 3000리터인데, 이거 3000리터 이 방수포로 쏘면 얼마 만에 없어질 것 같아?
예. 여기 한 3분 정도.
3분도 못 간다. 1분 안에 끝나뿐다.
1분 안에 끝납니까?
10km 게이지 올려보면 야는 우리가 반동이 없거든.
예.
10km 올려놓고 쏴보면 그냥 30초, 1분도 안 돼서 다 물나가. 그러면 뒤에 뭐 물탱크 보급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보급이 안 되면 이거 쓰면 안 되겠지.
예. 예.
Don't feel like going home, but all my cash is gone. Yeah, I got nothing to do tonight. I'm passed out on the floor, it's passing by. So if I'm gonna go it all, go big or go. Go big or go home. Go big or go home. Go big or go home. Go big or go home.
전서다, 전서. 차량 안에 사람이 있나 없나 인명피해부터 확인했고, 그 다음에 뭐 적재물 있는지, 뭘 실었는지. 어? 가자, 가. 저 주인네 폼. 걔네 하나 더 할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세 번만 잘라, 세 번. 세 번만 잘라줘. 한 번. 잘라! 팀장님, 폼 좀 열라 하죠. 폼. 야, 구급대! 폼 보내라, 폼! 폼! 재준아, 저 뒤에 가서 밑에 안 봐봐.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들어가지고 위에서 이거 담갔어. 폼이니까 살살 해. 세게 할 필요 없어. 품 물어, 품 물어. 저 기름통이다.
하부에 잡아줘, 잡아줘.
현배야, 물 약하게 해가 살살살 연기 나는 데만 뿌려. 괜찮아. 가까이 가서 밑에서 위로 쏴뿌려. 아, 잠깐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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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간창. 나봐. 차 주인 어디 갔노?
차량자 넘버가 어떻게 되죠? 어떤 증상이 있었습니까, 혹시 그때?
아, 어제 때 차가 갑자기 안 나가더라고, 차가. 달리다가. 그래, 난 가로 이제 얼른 붙였지. 가운데 못 세우고.
예.
그리고 시동 꺼지면서 가까이 여기까지 나왔죠.
내려보니까 화재가 났던가요?
내가 내려오기 밑에 붙어있어요.
어느 쪽이 붙었습니까? 브레이크 뒤에 라인이요?
아니, 아니야, 엔진 뒤에.
엔진 뒤쪽이요?
일로 재준아. 위에 올라가가 안에 내부 한번 봐봐. 수도 미끄럽다. 그렇죠.
아, 제가 있었지만 두 번째. 여기서 뭐
아, 지금 요 부분에 기름통인데 요쪽에 화재가 나서 요게 폭발이 할 위험이 있어서 최우선적으로 진압했거든요. 처음에 이제 왔을 때 좀 그랬는데 이제 한 15년 정도 돼가니까 <laughs> 익숙해져가지고 뭐 그런 걸 잘 모르겠습니다. 뭐 오늘 같은 거는 지금 가까이 가면은 기본 500도 넘어갑니다. 예, 쇠가 녹을 정도니까 쇠 녹는 거는 1000도 정도 가면 녹거든요. 그 사우나 한증만 보면 불가마가 막 고온으로 돼 있다 아닙니까? 거기에 옷 벗고 들어간 것보다 더 뜨겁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볼 때는 그냥 밖에 창문 보면서 아, 이거 뭐 벼도 심어놨고 뭐, 아, 이제 뭐 봄이 지나가나 하고 뭐 그런 바깥 구경하면서 옵니다. 뭐 따로 생각하고 없어요, 머릿속에는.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네? 사투리 좀 지양하세요.
지금 사투리. 아, 나 편의점 있어요. 진짜 음료수 하나 먹고 갈까요?
그러자.
Nobody else that could light me up so bright and break this.